안녕하세요. 자연인 은경입니다. 저 반찬가게 인수인계 다 끝났어요. 그래서 일단은 자유의 몸이 됐는데 앞으로 정말 자연인처럼 살고 싶거든요. <laughs> 지금 농막에 이른 아침에 와가지고 농막 정리 좀 다 하고요. 아침을 먹을 건데 제가 그동안 너무 바쁘게 살아서 운동할 시간도 없었고 또 유튜브 촬영한다고 맨날 먹방을 했기 때문에 지금 몸무게가 많이 늘어있는 상태거든요. 그래서 일단 1번으로 살을 좀 빼야 돼요. 제가 먹방 요령껏 잘 하면서 빼야겠죠? <laughs> 먹방 없어지면 엉아들 서운하잖아요. <laughs> 지금 날씨가 완전히 머리가 벗어질 것처럼 너무 뜨거운데요. 와, 햇빛에는 도저히 나갈 수가 없어요. 근데 저희 밭에 막 가지, 토마토, 고구마 막 동물들이 고라니가 까치가 막 와서 따먹었잖아요. 이제 깨끗한데요? 안 와요 이제? 왜 그러지? <laughs> 희한하네. <laughs> 나 아무 짓도 안 했는데 먹지 말라고도 안 했어요. <laughs> 근데 요즘 깨끗해요. 그래서 오늘 아침으로 토마토 스크램블 에그를 해가지고 간단한 식사를 한번 해보려고. <laughs> 살 빠질까요? 소금은 넣지 않은 게 좋겠죠? <laughs> 또 뭔 짐승이 있나봐. 막 바스락거려. <laughs> 아우, 적응 안 돼요 진짜. 아파트 살다가 이 농막에 와 있으면 별의별 소리가 다 들리니까 민감해져요 소리에. 일단은 제가 토마토를 따야 아침 식사를 하기 때문에 토마토를 따러 가볼 건데요. 너무 뜨거워서 우산을 쓰고 가야 돼요. 가볼게요. 오, 뜨거워. 토마토가 벌써 이렇게 익었어요. <laughs> 아이고, 새들한테 다 뺏기고 못 먹을 줄 알았더니 이거 보세요. 익었어요. 저 먹을 것도 이렇게 남겨줬네요, 새들이. 근데 요즘 비가 와가지고요, 막 갈라진 것도 있어요. 이렇게 갈라졌어요. 이건 괜찮고, 이건 갈라졌는데. 자, 이거 아침으로 먹을 건데 너무 많나요? <laughs> 이 정도 먹어도 되죠. 평상시 먹는 양에 비하면. 이 정도만 저 줄여 먹어도 살 빠질 거예요. 와, 지금 토마토 좀 보세요. 아주 주렁주렁 달렸죠? 와, 농사 진짜 잘 짓는다, 저. 엉아들 고라니가 고구마 또 어떻게 해놨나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거 보세요. 금방 또 이파리가 다 덮였어요. 며칠 사이에 비가 오니까 아주 쑥쑥 자라는데요. 와, 고구마 된장국 먹을 수 있겠다. 와, 이제 고라니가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고구마가 멀쩡하죠. 와, 저기도 고구마 무지하게 퍼지고 있네요. 그리고 또 보여드릴 거 있어요. 가지인데요. 가지가 여기 달렸거든요. 이렇게 멀쩡하죠. 새들이 못 좋아요. 키가 안 닿아요. 헤헤, 이제 제 거예요 다. 자, 아침 먹으러 가볼까요? 아침 식사 해볼까요? 맛있다. 안 좋아 상태. 반씩 갈라서 할게요. 들기름 조금만 두를게요. 올리브유가 없어서. 어어! 계란! 계란 제가 몇 개를 넣어야 될까요? 제가 원래 기본 4-5개 먹잖아요? 그럼 일단 양을 줄여야 되니까 3개로 줄일게요. <laughs> 3개도 많은 양이죠, 사실? <laughs> 와, 색깔 너무 예뻐. 치즈도 있어서 치즈도 좀 올릴 거예요.
다 됐네요. 불 꺼주고요. 위에다 치즈를 올려서 자, 됐어요. <laughs> 아침 식사 완성이네요. 와, 기대되네요. 아, 소금은 안 넣었어요. 치즈가 좀 간간하니까 같이 먹을게요. 아, 뜨거워. 젓가락이 필요 없네. 제가 혼자 다 먹을 거라 그냥 후라이팬에 먹어요. 그릇에 또 묻히면 설거지해야 되잖아요. 제가 오늘부터 사실 다이어트를 조금 해야 되는데 먹는 걸 엄청 줄여가면서는 힘들 것 같아요. 그래서 평소 먹던 양보다 일단 줄이고 운동을 해야 되는데, 엉아들, 제 몸무게 궁금하세요? <laughs> 저 몸무게 밝혀야 될까? 기절하실 텐데. 제가 과거에 운동을 했잖아요. 모르시죠? 저 학교 다닐 때부터 태권도하고 사회체육학과를 나왔어요. 그 사회체육학과 나온 사람이 음식을 만들었던 거는 좀 아이러니하죠? <laughs> 근데 그 운동을 한 관계로 근육이 발달을 해서 몸무게가 되게 많이 나가는데, 그 적정 체중 있잖아요. 그 인바디 검사하면 몇 킬로까지 빼라 하는 그 적정 체중 있잖아요. 저는 그게 59kg예요. <laughs> 저 키도 안 커요. 158인데 적정 체중이 59kg예요. 그러니까 지금 몸무게가 대충 계산이 되실까? <laughs> 아, 어떡하지? 밝혀요? <laughs> 흉보지 마세요, 진짜. 저 지금 70kg가 넘어요. <laughs> 근데 인바디 검사를 하면 근육량이 평균 고기보다 그 위에 있어요, 항상. 그래서 그 체지방량만 빼면 되는 근육량은 걱정 안 해도 돼요. 근육도 빠져도 돼요. 전 너무 많아서. 지금 다이어트를 처음부터 계획을 막 많이 잡으면 10kg를 빼겠다 이렇게 잡으면 힘들잖아요. 일단은 3kg를 줄여보려고요. 근데 솔직히 정확한 몸무게를 재고 나오진 않았지만 70kg가 넘어간 건 확실해요. 얼마 전에 쟀어요. 그리고 지금 입었던 바지랑 티셔츠가 불편해졌어요. 그 옷들이 편안해져야지 되는데 놀라셨죠? <laughs> 제가 70kg 넘는다는 게 10kg 좀 더 빼야 돼요, 몸무게. 제가 59kg, 60kg까지 빼면 허리 사이즈가 한 28 정도? 그 정도로 빠져요. 근데 그렇게 빼면 사람들이 안 이쁘대요. 저는 통통한 게 예쁘다고 다들 주변에서 살 빼는 거 말리는데 그 저를 위하는 게 아니죠. <laughs> 조금 먹는 법을 잘 몰라요. 얼만큼 먹어야 조금 먹는지를 몰라서 그 소식하는 사람들하고 한 일주일만 합숙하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. 그러면 아, 이 정도만 먹고도 사는구나 하는 걸 감을 잡을 텐데, 제가 항상 보셨잖아요. 밥으로 한 공기를 더 먹을 수도 있잖아요, 항상. 일단 위를 줄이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래도 저는 외식을 거의 안 하고 밖에 인스턴트나 가공식품 같은 거는 거의 안 먹어요. 그리고 음료수나 아이스크림 이런 거 안 먹어요, 저는. 그냥 오로지 물. 저는 커피도 못 먹어요. 커피 마시면 이렇게 가슴이 벌렁벌렁 거려가지고 카페인에 되게 민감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커피도 한두 모금 정도 이렇게 목 축이는 정도만 마시지 커피도 못 먹거든요. 그러니까 오로지 저는 그냥 밥인데, 요즘 들나물을 많이 먹었잖아요. 몇 년째예요. 제가 올해 3년차 이제 된 건데, 그 들나물들의 효능이 그 염증도 내리고 통증도 완화시키고 이런 효능들이 좀 있잖아요. 그게 진짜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 그 허리 통증도 거의 요즘은 모르고 지내고 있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그 냉이 먹었을 때 있잖아요. 이 눈이 뻑뻑해갖고 맨날 피곤하고 흐리게 보이고 이랬잖아요. 근데 냉이를 봄에 많이 먹는 동안에 그런 걸 전혀 몰랐어요. 근데 지금도 그래요. 지금도 눈이 뻑뻑하거나 이런 거는 모르고 있어요. 그냥 들나물을 많이 먹어서 그런 것 같아요. 그런 효과들은 제가 느끼고 있어요.
제가 다이어트 식품을 뭐 사가지고 뭘 먹어가면서 못해줘. 저 영상 찍어야 되니까. 그러니까 제가 들에 나는 나물들 뜯어다가 활용하면서 살도 좀 빼면서 그렇게 한번 앞으로는 촬영해 볼게요. <laughs> 이거 식사 한 끼 식사로 괜찮은데요? 계란에 치즈에 토마토 다 좋은 거 들어갔잖아요. 솔직히 좀 많이 먹는 것 같긴 해요. 그죠? 많이 먹는 거죠? 이미 숟가락 놨어야 되나 봐. 그만 먹을게요. 살 빼야지. 아, 근데 너무 뜨거워지는데요, 날씨가. 7월, 8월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겠어요. 아, 아침에도 와서 청소한다고 조금 움직였더니 벌써 땀이 막 범벅이 돼서 얼굴에 뭐 선크림을 발라도 소용이 없네요. 엉아들, 저 이제 자유의 몸이에요. 앞으로 영상이 어떻게 펼쳐질까요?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